전쟁 때 말고 이렇게 미국의 학업 성취도가 낮았던 적이 없다. 미국의 대학이 대격변을 맞았다. 요즘 대학 진학률이 급감한 미국에서 나오고 있는 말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대학 입학생이 십 년 전에 비해 사백만 명이나 줄었다고 하는데요. 십이 세부터 십칠 세 미국인 인구수가 십 년 전과 같기 때문에 우리나라처럼 학령 인구가 감소해서 생긴 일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이대로라면 미국이 앞으로 십 년간 일조 이천억 달러의 경제적 손실을 입을 거라는 추산이 있기도 한데요. 때문에 바이든 대통령은 최대 이천칠백만 원을 탕감해주는 파격적인 학자금 탕감 정책까지 내놨는데 공화당에서 막고 있어서 실현될지는 미지수라고 하죠. 캠퍼스의 정석, 유학의 꽃으로 불리던 미국 대학은 어쩌다 이런 위기를 맞게 된 걸까요? 지난 삼월 미국의 매거진 더 위크에 이런 기사가 실립니다. America's cataclysmic drop in college enrollment. 미국의 대격변, 대학 진학률 감소. 보통 급격한 변화를 맞았다, 변동이 있다라고 하면 a sudden change 혹은 뭐 a rapid change 요 정도로 말을 할 수 있는데 더 위크에서는 헤드라인에 cataclysmic, 대격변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 cataclysmic은 정말 이례적인 변화가 있을 때만 쓰는 말인데요. 예를 들어 허리케인으로 인해서 몇백 년 만에 대홍수가 일어났을 때 이런 표현을 쓰죠. 또 천구백십팔 년 오천만 명 이상을 사망하게 한 스페인 독감을 대재앙이라고 묘사할 때도 cataclysmic event, cataclysm 이런 식으로 쓰고요. 현재 미국 대학의 진학률 감소가 재난에 버금갈 정도로 엄청난 일이고 사회 전반에 큰 변화를 일으킬 거라고 강조한 건데요. 미국의 대학 상황이 어떻길래 이렇게까지 세게 표현을 한 걸까요? 미국 통계청의 발표에 따르면 미국 고등학교 졸업생의 대학 진학률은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팔 퍼센트가량 급감한 상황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대학에 등록한 학생 수가 십 년 전에 비해 사백만 명 감소했고 이십오 세부터 사십사 세 미국인 중 삼십칠 점 일 퍼센트만 학사 학위를 취득했다고 하죠. 지역별로 보면 하락세가 평균치에 한참 못 미치는 곳도 있는데요. 테네시주 고등학교 졸업생들의 대학 진학률은 이천십칠 년 대비 십일 퍼센트포인트나 감소한 오십삼 퍼센트에 그쳤고요. 미시간주와 애리조나주도 각각 절반 이하 수준인 사십오 퍼센트, 사십육 퍼센트, 아이다호주는 삼십구 퍼센트로 상대적으로 더 저조했습니다. 오죽하면 볼 주립대 밀러 경영대학의 마이클 힉스 교수는 전시를 제외하고 미국이 이렇게 학업 성취도가 낮았던 적이 없었다, 이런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사실 이천구 년까지만 해도 미국의 대학 진학률은 사상 최고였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에 태어난 베이비붐 세대와 그 자녀들로 인해서 이십 년 동안 진학률이 꾸준히 늘어나다가 이천구 년에 정점을 찍은 거였죠. 당시 대학 진학률은 칠십 점 일 퍼센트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그렇다면 미국 대학들은 어쩌다가 이렇게 진학률이 떨어지는 대격변을 맞이하게 된 걸까요? 그 이유로는 먼저 대학에 가지 않아도 돈을 잘 벌 수 있게 된 노동시장의 변화가 큽니다. 대학 학위가 굳이 필요하지 않은 블루칼라 노동자에 대한 수요가 늘었고 그만큼 시간당 급여도 높아진 상황인데요. 엔데믹 이후 레스토랑, 테마파크를 포함한 서비스 업종에서 구인율이 전체 일자리의 두 배 이상 증가했다고 합니다.
임금 수준을 업종별로 자세히 살펴보면 레저, 접객업 노동자가 받는 시급은 이천십구 년에 비해서 올해 삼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고요. 지난해 기준 레스토랑 종업원의 시급 평균이 십사 달러로 최저임금의 두 배에 달하는 수준이었습니다. 대학 학위 대신 도제식 견습 교육을 받은 경우 시급은 더 높아지는데요. 기계공은 시간당 이십삼 점 삼이 달러를, 목수는 시간당 이십사 점 칠일 달러를 벌 수 있다고 합니다. 구글, 아이비엠 같은 기업들도 블루칼라 일손이 부족해서 대졸 여부를 따지지 않는 채용 공고를 내고 있다고 하죠. 상황이 이렇다 보니 청년 실업률은 크게 줄었는데요. 지난 사월 집계된 십육 세부터 십구 세까지 노동자 실업률은 구 점 이 퍼센트로 칠십 년 만에 최저치를 맞았습니다. 이에 대해 월스트리트저널은 학사학위 없이도 일자리를 얻을 수 있고 임금 상승률도 괜찮은데 뭐하러 대학에 가서 학위를 얻겠는가 이렇게 말한 한 이코노미스트의 인터뷰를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미국의 대학 진학률이 감소한 원인으로 비싼 학비도 꼽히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을 기준으로 미국 사립대학의 연평균 등록금은 한화로 오천백팔십만 원 수준이었고요. 공립대학은 삼천팔십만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일부 대학은 일억 원이 넘는 곳도 있었고요. 이렇듯 비싼 학비 탓에 미국 대학생들은 대부분 학자금 대출을 받는데요. 작년에 조사한 결과 대출을 받은 학생들의 일 인당 평균 학자금 대출 부채는 한화로 약 사천칠백만 원이었다고 합니다. 오바마 전 대통령은 이천사 년 상원 의원이 되고 나서야 학자금 대출을 모두 갚았다고 말한 적이 있는데 당시 그의 나이가 사십삼 세였다고 하죠. 이렇게 진학률이 감소하면 대학뿐 아니라 국가 그리고 개인 경제에 악영향을 미칠 거라는 분석이 있습니다. 연구 결과 한 국가의 성인 인구가 학교 교육을 일 년 더 받을 때마다 일 인당 지디피가 구에서 십 퍼센트 성장한다고 하죠. 전 세계적으로 이십오 세에서 삼십사 세 학사학위 소지자를 조사했을 때 미국이 이천 년 선진국 중에 이 위였는데 지금은 십육 위로 떨어진 상태입니다. 학사학위 소지자가 줄어들면 특히 의료, 정보기술 등의 분야에서 인력난이 생길 수 있는데요. 이렇게 가다간 미국이 앞으로 십 년간 일조 이천억 달러의 경제적 손실을 입을 거라는 추산이 있기도 합니다. 미국이 세계적인 군사력과 경제력을 구축하기까지 교육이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평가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의 대학 진학 추세를 심각한 위기로 봐야 한다는 목소리가 있는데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 미국 정부는 대학 진학률을 높이기 위한 방안을 고심하고 있습니다. 특히 비싼 대학 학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대책을 내놓고 있죠. 코로나십구를 이유로 학자금 대출 상환도 유예했었고요. 그리고 그 중에서도 특히 바이든 대통령의 학자금 대출 탕감 정책이 화제입니다. 지난해 십일월 중간선거를 앞두고 바이든 대통령이 내놓은 정책으로 일 인당 최대 이만 달러까지 학자금 대출을 탕감해 주겠다고 발표했고 또 약 사천만 명이 수혜를 볼 거라고 예상이 됐는데요. 하지만 공화당의 주도로 이 정책을 폐지할 것을 요구하는 결의안이 나왔고 하원에 이어 상원까지 통과된 상태여서 정책이 실현될지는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그럼 다른 나라들의 상황은 어떨까요? 먼저 미국의 라이벌 중국의 대학 진학률은 계속 늘고 있습니다. 중국의 대학 등록자 수는 천구백구십칠 년 백만 명에서 이천이십 년 구백육십만 명으로 아홉 배 이상 증가했는데요. 이천이십 년 인구조사 결과에 따르면 현재 중국인의 십오 점 오 퍼센트가 학사학위 이상을 소지하고 있다고 하죠. 이렇게 진학률이 늘어난 건 고등교육 확대로 인한 걸로 보이는데 중국 내 고등교육 기관 수가 천구백구십칠 년 천이십 개에서 이천이십 년 이천칠백삼십팔 개로 증가했거든요. 그런데 일본의 경우 미국처럼 대학 진학률이 급락하고 있습니다. 저출산과 고령화가 큰 원인인데요. 일본의 십팔 세 인구가 천구백구십 년에는 이백만 명 이상이었는데 지금은 백십만 명으로 삼십 년 만에 절반 가까이 감소했죠. 이천사십 년에는 팔십팔만 명까지 떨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무분별한 입학도 문제가 되고 있는데 일본 대학들이 정원을 채우기 위해서 합격 기준을 낮춰서 천구백구십일 년에는 합격자가 열 명 중 여섯 명이었던 반면 요즘은 열 명 중 아홉 명 이상이 대학에 합격한다고 합니다. 대학 진학률 감소에 따른 악영향을 우려하고 있는 일본 기업들은 일찌감치 대비책을 내세우고 있는데요. 사업장을 해외로 옮기거나 학위를 소지한 외국인 근로자들을 적극적으로 채용하고 있다고 해요. 그럼 우리나라는 어떤지 볼까요? 우리나라는 대학 진학률이 세계에서 가장 높은 국가죠. 통계 자료를 보면 한국의 이십 대에서 삼십 대 대졸자 비중은 육십구 점 팔 퍼센트로 오이시디 국가 중 일 위입니다. 한국의 교육열은 세계적으로 엄청 유명하고요. 하지만 이런 경쟁사회가 자살률 일 위 같은 부작용을 낳고 있다는 분석과 대학 진학률이 높지만 실업률이 더 높은 상황이 문제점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대학 진학률이 낮아져서 미국 대학가의 위기가 찾아온 건 어느 정도 맞는 얘기지만 학위가 크게 중요하지 않은 블루칼라의 수요는 앞으로 더 늘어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블루칼라들이 미국을 경기 침체에서 구할 수 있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 미국에서 수십 년 동안 제조업 고용이 하락세를 보여왔는데 팬데믹의 영향으로 생산직이 전보다 활성화됐고 바이든 행정부가 중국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고 반도체 수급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펼친 생산직 되살리기 프로젝트도 효과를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연봉이 여섯 자리 숫자인 블루칼라 직군도 생겨났는데요. 항공교통 관제사, 전기, 전자 수리공, 엘리베이터 기사까지 평균 십만 달러대의 연봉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세 직군 모두 대학교 학위는 필요하지 않죠. 미국의 대학 진학률 감소는 앞으로 미국 사회 경제에 어떤 영향을 끼치게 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 알려주시고요. 지금까지 여러분이 관심 가지실 만한 글로벌 뉴스 전해드린 저는 박세정이었습니다.